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지존이 되어 붉은 곤룡포를 입은 산이에게 벽이 좀 느껴졌는데요. 탕약 먹고 평강을 입에 넣는 장면이 이게 뭐라고 왜 이렇게 야한 느낌인 거죠? 저한테만 음란마귀가 강림한 건가요? 눈에 내리깔고 먹는 산이 탓인 건가? 덕임의 손가락이 산이의 입술에 아주 살짝 닿아서 그런 건가? 평강이 원래 이렇게 섹시한 거였어요? 국왕이 된 산이는 그 후로도 삼 년이나 더 지난 후에야 덕임이에게 후궁이 되어달라 청하며 너와 가족이 되고 싶다 했습니다. 아니 그냥 후궁 첩지 내리면 끝인데 성고백하고 나서 시간을 주겠다니, 거기다가 거절당할까봐 살짝 눈치 보다가 막판에 가족이 되고 싶다고 진심으로 쐐기를 딱 박은 거잖아요. 후궁이 되어달라고만 했다면 덕임이가 또 거절했을 것 같은데 가족이 되고 싶다는 말에는 덕임이도 거절하진 못할 것 같아요. 산이에게 가족은 너무나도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산이가 사도세자를 잊지 못했던 이유, 혜빈에게 날아온 영조의 인두를 맨손으로 막은 후 중전에게 어머니만을 부탁한다 청했던 이유, 매병에 걸린 할아버지에게 억지로 선의를 받아낼 수 없는 이유는 모두 산이가 사랑하는 가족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자기 자신을 고통 속으로 몰면서도 산이는 가족을 지켜냈습니다. 그런 산이가 덕임이에게 너와 가족이 되고 싶다 말한 거죠. 그렇게 너와 가족이 되고 싶어 이 말은 내 모든 걸 바쳐서 널 지킨다라는 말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고백만큼 분명한 존중과 사랑이 드러나는 고백이 있을까요? 나를 지키는데 급급하여 너를 피하는 일은 이제 하지 않겠다. 너를 내 곁에 두고 지키겠다. 너와 미래를 함께하고 싶다. 왕이 궁녀에게 했다고 보긴 어려운 완벽한 고백이죠. 사실 덕임이는 산이가 보위에 오르고 삼 년이 지난 시간 동안 머리로는 이해가 돼도 많이 섭섭했을 거예요. 덕임이가 탕약을 들고 온지도 모르고 정사를 돌보는 데 집중하는 산이. 덕임과 산의 관계가 극명히 드러나서 덕임의 아픈 마음이 너무 이해되더라고요. 치열하게 정사를 논하는 자리에 한두 시경 동안 그저 탕약을 들고 서 있어야 하는 궁녀에 불과함에 산이와의 거리감과 민망함을 느꼈겠죠. 산이가 덕임에게 탕약 놓고 물러가라고 하는데 저까지 막 섭섭하더라고요. 아니 뭐 이렇게 공가사가 철저하냐고요. 그냥 거기서 탕약 한 잔 딱 마셔주는 게 어려운 일인 거예요. 눈 살짝 마주쳐주고 웃어주고 그러는 거 어려워요? 산이가 덕임에게 탕약 놓고 물러가라고 하는데 저까지 막 섭섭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남자가 아무도 없이 둘만 있는 공간에서 가족이 되어달라 한다? 한낱 궁녀와 왕의 관계를 벗어나 후궁과 왕의 관계가 된다면 제대로 소유하진 못해도 둘이 있는 시간 동안만은 온전히 내 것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과 후궁이 되면 내 삶이 더 이상 내 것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 사이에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십삼 화 예고를 보니 홍덕로 동생이 간택을 받기 위해 궁으로 들어오는 걸 덕임이가 보더라고요. 후궁이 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정치적, 경제적, 집안 환경 모든 것을 고려하여 선정한 여자들이 줄줄이 들어오고 있는 걸 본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고백도 또 거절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십삼 회의 후궁 잡지를 받는다 해도 두 사람이 알콩달콩하게 보낼 시간 별로 없다고요. 세월이 더 흘러서 턱수염 자란 산이가 덕임이에게 또 고백하는 거 싫잖아요. 더 이상 거절은 안 된다, 덕임아. 십삼 회 예고, 산이를 죽이려는 역적의 무리가 궁에 난입했고 산은 생전 할아버지의 명대로 죽여야 하는 사람은 죽이는 왕의 일을 해나갈 듯 싶은데요. 왕이 된 산을 지켜보는 덕임이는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드나 봐요. 아마 산이가 견디고 있을 제왕의 무게가 덕임이에게 전해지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덕임과 산이 단둘이 남게 된 상황. 두 사람은 드디어 서로의 입술을 포개는 키스라는 걸 해보려는 듯합니다. 로맨스 드라마면서 키스신이 십이 회까지 안 나와 사람 애를 태우더니 드디어 좀 해보나 봐요. 근데 저 너무 오래 기다려서 그런지 이제 키스신으로는 만족하지 못할 것 같은데 어쩌죠? 물론 전체 연령가 드라마에서 제가 그 이상을 바랄 순 없겠지만요. 옷소매 붉은 끝동 십이 회, 더 이상 나오지 않을 캐릭터들에게 안녕을 고하느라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었죠. 아니 우리가 산이랑 덕임이 꽁냥거리는 거 보려고 옷소매 붉은 끝동 보는 거지. 영조에 대한 제조상궁의 연심을 보려고 이 드라마 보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리 제조상궁 마지막이라 할지라도 두 사람의 이야기에 뭐 이렇게 시간을 많이 쏟냐고요. 거기다가 옹주자가랑 아드님, 아... 산이랑 덕임이 연기 돋보이게 하려는 컨셉인가 싶을 정도로 두 사람 장면에 몰입이 안 되더라고요. 빌런을 채우니까 더 통쾌했어야 하는데 몰입을 할 수 없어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이 두 장면만 빼고 십이 회는 진짜 연기 파티였어요. 산이를 선이라고 부르는 영조에게 아비가 아니옵니다, 산이옵니다 라며 울부짖는 세손자를 보며 저까지 마음이 억울하고 찌릿찌릿해지더라고요. 거기다가 영조 할아버지 진짜 연기가 후덜덜해요. 자신의 기억이 사라지고 있다는 걸 깨닫자 내가 왕인데 해낼 수가 없어. 나 어떡하냐? 이러는데 순간 저도 모르게 영조 할아버지가 갖고 있는 제왕의 무게에 짓눌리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거기다가 덕임이가 영조에게 금등지사를 보관해둔 장소를 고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번개와 함께 스스로 기억을 해낸 영조. 피 묻은 적삼이여 나는 후회하노라 라고 하는데 저 눈물 터졌잖아요. 그 아이를 죽이는 대신 반드시 세손만은 살려 보위에 올리겠노라고 그 아이와 약조를 했다는 영조의 말에 누구와 약조를 했는지 묻는 산이. 네 애비. 이 세 글자에 우리 산이 마음이 얼마나 울컥했을까요? 홍길동도 아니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었던 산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죄인으로 죽은 사도세자의 아들이어서는 안 된다던 할아버지는 임오년 이후 처음으로 산이의 아비가 사도세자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영조가 산이의 품에서 사망한 후 한밤중 홀로 편전에 걸어가는 나홀로 즉위식 장면의 연출이 너무 좋았는데요. 편전으로 걸어가는 산이 위로 밝게 뜬 꽉 찬 보름달이 보입니다. 실제로 정조대왕은 자신을 만물을 비추는 오직 하나뿐인 달이라고 말했다고 해요. 천리경으로 덕임이가 달을 바라보던 행위 자체도 세손저하를 바라보고 있는 연출입니다. 하늘 높이 먼 곳에 있는 세손저하라 온전히 소유할 수 없지만 깃볼에 있는 점 하나만이라도 내 것으로 간직하고자 하는 덕임이의 바람이 들어있는 장면이었어요. 역모의 밤 산이와 덕임이가 재회할 때 두 사람 위로 떠있는 달은 보름달과 하얀달의 중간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세손의 자리뿐 아니라 목숨의 위협까지 받았던 상황이라 하늘에 떠있는 달이 온전한 보름달이 아닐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드디어 국왕이 되는 산이의 머리 위로 보름달이 떠있는 연출이 더욱 의미가 있더라고요. 한편 보통 다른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이산이 즉위식 후 신하들 앞에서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을 꼭 보여주잖아요. 그런데 옷소매 붉은 끝동은 그 장면 대신 지존이 된 산이가 짊어지고 갈 무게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책임을 지는 것은 제왕이고 세손의 자리에 있을 때는 할아버지를 원망하기만 하면 됐다. 하지만 나의 하늘이 무너져 사라지고 내가 새로운 하늘이 되었다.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로 무섭고 두렵다. 하지만 이제부터 모든 것이 내 책임이니 결코 숨지도 도망치지도 않을 것이다. 세손으로 숨죽여 살던 오랜 시간 동안 보위에 오르는 것만을 바랬을 것 같은 산이가 드디어 보위에 올랐을 때 느끼는 중압감이 너무 잘 드러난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또한 이 장면을 통해 산이가 앞으로도 덕임이와의 사랑보다 나라를 우선시할 거라는 걸 보여주며 행복은 짧고 비극은 길 수도 있겠다라는 내용을 암시했는데요. 그냥 역피셜 말고 둘이서 꽁냥꽁냥 행복하게 사는 결말 안 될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